시민프레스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민간업체가 위탁받아 운영 중인 성남시 노인보건센터는 지난 2008년 전국 최초로 보건, 의료, 복지 통합서비스 기관으로 설립됐고, 현재는 민간위탁기관인 늘푸른 의료재단이 위탁하고 있는데 2019년 12월 31일로 위탁계약이 만료됩니다. 성남시의회에 지난 8월 재위탁 동의안이 올라왔으나 운영 투명성 문제로 부결됐고, 이번 10월 25일 열리는 임시회에 재상정돼 있습니다. 성남시는 현재 위탁 중인 늘푸른 의료재단에 5년간 재위탁을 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논란이 되고 있는 가운데 이번 기회에 노인보건센터를 성남시 직영전환 내지는 공공에 위탁하자는 요구가 있다며 더불어민주당 성남시의회 윤창근 의원은 5분 발언을 시작했습니다. 윤 의원은 성남시의 직영은 현실적으로 어렵다며 중원구 보건소 직영은 총액 인건비제 때문에 어렵고 다른 기관을 설립해서 위탁하기에는 물리적으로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윤 의원은 공공서비스 운영의 투명성, 안정성, 공익성 실현을 위해서 성남 노인보건센터를 성남시 의료원에 위탁하는 방식으로 전환해야 한다며 노인보건정책에 대한 질을 높이고 공공이 민간 요양시설의 서비스 질을 견인하는 기준점을 제시하고 요양노동자들의 처우 개선과 고용 안정을 위해서는 민간위탁이 아니라 공공위탁이 바람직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윤 의원은 성남시 의료원에 위탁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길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 상정돼 있는 민간위탁 동의안을 부결시키는 것입니다. 민간위탁 동의안이 부결되면 현재 위탁기관인 늘푸른재단이 6개월의 자동 연장 운영이 2020년 6월 말까지라며 8개월의 시간을 벌게 돼 이 기간에 성남시 의료원이 준비를 해 위탁받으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공공위탁 문제 외에도 고려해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요양보호사의 처우 개선 문제입니다. 임금을 성남시 생활임금 수준으로 개선해야 합니다. 야간 근무의 서비스 질 개선을 위해 인력을 보충해야 합니다. 전동 높낮이 조절 베드 등의 시설도 개선해야 합니다. 둘째는 성남시 노인보건센터의 역할을 재정립해야 합니다. 성남시 노인보건센터 운영 조례에는 성남시 노인보건사업을 기획 및 지원 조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즉, 단순한 요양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뿐만 아니라 노인보건정책센터의 기능도 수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윤 의원은 성남시 노인보건센터를 성남시 의료원에 위탁하여 투명한 운영, 노인보건정책센터의 기능 수행, 요양보호 노동자의 처우 개선, 시설 개선 등을 해결하자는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시민프레스 뉴스였습니다.